해군교육사령부 기술행정학교가 모범적인 교관들을 대상으로 진주성에 위치한 국립진주박물관을 견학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군 방역 지침이 완화되면서 오랜만에 추진된 행사인데요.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립진주박물관 가상현실 VR 체험관이 코로나19 이후 오랜만에 해군 장병들로 북적입니다. 3D 안경 너머 임진왜란의 3대 대첩인 진주대첩의 생생한 영상이 펼쳐지고 상상의 나래를 펼칩니다. 누란의 위기 속에 왜군을 맞아 벌어진 치열한 전투. 진주성을 지키는 관군과 의병이 된 듯 영상에 몰입하며 스트레스를 풀어봅니다.
코로나 때문에 쉽게 바깥 출입을 하지 못했던 그런 답답함 이런 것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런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고 또 우리 장병들이 우리 임진왜란 때 활약한 장군들의 그런 역할을 보고 또 군인으로서의 그런 다짐 이런 것들도 좀 가지고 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임진왜란실 입구에 마련된 화면 3개에서는 동영상이 상영됩니다. 1592년부터 1598년까지 임진왜란의 7년 전쟁을 요약한 영상이 펼쳐지는 겁니다. 조선군의 무기였던 각종 총통과 활, 화살 등 무기와 류성룡의 갑옷, 이순신의 칼 등 보물 14건을 포함해 277건, 700여 점의 유물을 둘러보며 국력의 중요성을 되새깁니다. 임진왜란 당시 사용된 무기들의 발사 과정을 체험할 수 있는 무인 단말기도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활에 화살을 꽂고 활시위를 당기거나 총통에 화약을 넣고 발사하는 등 당시 조선군의 무기 사용 방법을 익혀봅니다. 코로나19 이후 2년 1개월여 만에 처음으로 마련된 박물관 견학 행사. 선조들의 국난 극복과 희생정신을 되새기며 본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견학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신 조상들의 노력과 희생 정신을 본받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정신을 본받아 필승 해군의 신념으로 나라를 지켜나가겠습니다.
해군교육사령부 기술행정학교는 군 방역 지침이 완화되는 만큼 앞으로 외부 견학 체험 활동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